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가랴서 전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켜고 운전을 할 때 어느 곳에 목적지를 정하는 것이 우리를 가는 방향을 정하고 또 어떠한 길을 반드시 통과하는 것을 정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어떠한 목적으로 정하고 나아가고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가는 길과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것들이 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해진 목적지가 가는 길이 정해졌다면 그 가는 길 가운데 교통체증이 있고, 그리고 그 내비게이션을 표시하는 그 길이 빨갛게 또 검붉게 표시되어 있더라도 그곳을 지나가야 한다면, 해야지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면 반드시 그 길을 지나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LA에 갈 때, 아침길에 나아갈 때, 그곳에 갈 때 5번 사우스 길이 아주 빨갛게 표시되어 있을지라도 우리가 가는 길이 LA라면 5번 노스를 타지 않고 사우스를 타고 그 길을 지나가는 것처럼 정말 우리의 목표가에 따라서 우리가 가야 할 길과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이 정해지고, 또 우리는 그 목적지를 향해서 그 감당해야 할 것을 감당하는 그러한 용기와 그러한 방향의 실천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 나타낸다는 것이죠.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이유도 이 목적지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는 목적지가 다르니 사는 목표가 정말 그 세상과 구별되어지고, 그 구별된 목표는 세상과는 다른 목표로 우리를 나아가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을 우리는 가게 만들고, 세상 사람들이 외면하는 길을 우리는 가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손해보는 길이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의 방향은 낭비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나아갑니다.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더 나은 길, 더 쉬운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좁은 길, 험한 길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바라보는 목적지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고 우리가 향하는 방향이 그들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묵상하고 있는 스가랴서 후반부의 말씀 안에는 우리가 바라보고 기대하는 그 목표, 세상과 다른 목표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목표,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지요.
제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 유다 백성들의 상황도 녹록치 않은 상황이었지만 그들이 바라봐야 할 것이 무엇인가 오늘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다 백성들은 성전의 완공을 목도했습니다. 물론 솔로몬 시절에 지어진 그 성전처럼 화려한 성전은 아니었지만 나름 그들 나름대로 말씀에 순종하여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몇십 년이 지나도 아직 눈에 띄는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실망스럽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금 그들의 방향과 그들의 목적을 알려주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 백성들은 현실의 어려움과 막막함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스가랴서 말씀은 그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고 그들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고 오늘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어려움은 그들이 감내하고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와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오늘 9절 말씀은 이들에게 희망이 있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선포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재력이나 그들의 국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어떤 조건이나 능력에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멸망하기 전에 그들이 의존했던 어떠한 강대국의 도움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을 제외하고 그 모든 것이 그들의 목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그들의 방향은, 그리고 그 방향을 이룰 수 있는 근거는 그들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들, 그들이 살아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의 왕이 되심으로 그들의 통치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열방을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는 능력과 그 언약의 말씀이 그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 언약의 말씀이 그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언약 가운데 있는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세계 만방을 다스리는 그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들이었죠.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핵심되는 선언입니다. 이 말씀이 그들 안에 거할 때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의 유일한 주인이 되시고 그들의 관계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므로 이들은 진정한 회복과 안식을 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셨죠. 오늘 9절 말씀 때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 되시고 그들의 유일한 하나님 되시겠다는 그러한 언약의 말씀과 약속의 말씀이 다시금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되고 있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9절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진정한 회복도 우리의 삶의 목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통치자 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 되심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혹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가 즐겁고 기쁨이 있었던 생활이 어느새 사그러들고 마음의 근심만이 놓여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가운데 그렇게 즐거웠던 봉사의 시간이, 그렇게 즐거웠던 예배의 시간이 마음이 무겁고 즐거움이 느껴지지 않는 것으로 변화될 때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와 혹은 우리의 삶의 주님과의 연결이 끊어지고 이전과 달라졌기 때문에 그 변화가 일어난 것은 아닌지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주님보다 다른 것을 더 원하고 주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주님께 드림만으로 내 마음에 채워지지 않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에 다른 것을 바라보기에 내 신앙의 자리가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시선이 다시금 주님께로 향하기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주인 되심을 믿고 그분이 우리 삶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고 신뢰할 수 있는 그것을, 그리고 그 회복과 신뢰하심을 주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회복을 이루시는 것을 경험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10절과 11절 말씀에는 주님께서 이루실 완전한 회복과 참된 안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10장에서 나오는 게바와 그리고 림몬은 유다 땅의 북쪽과 남쪽 땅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바에서 림몬까지라는 이 표현들은 유다의 전역들이 평탄해지고 새롭게 정돈될 것을 의미합니다. 평탄한 땅으로 되어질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원래 예루살렘은 산 위에 세워진 성이었습니다. 그곳을 도읍으로 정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있겠지만 적으로부터 방어하기 유리한 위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땅이 더 이상 그러한 유리한 어드밴티지를 버리는 평안한 땅, 그러한 방어가 필요 없는 안전한 도시로 변화되어 된다고 말합니다. 아라바와 같은 표현은, 평평한 땅이 되리라는 표현은 전쟁이 사라지고 하나님 땅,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이루어졌기에 더 이상 산 위에 위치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은 베냐민 문 첫 문짜리부터 모퉁이 문과 하나넬 망대 그리고 왕의 포도주의 틀까지 우뚝 세워지며 모든 평지 위에서 그 도시의 방비를 필요 없는 포기한 우뚝 솟은 성읍이 서게 된다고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위협과 저주도 공격도 더 이상 그 성에 닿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보호 아래 그 도시가 세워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진정한 회복의 모습입니다. 비록 유다 귀환민들의 상황은 녹록하지 않았지라도, 성전이 완성되었지만 그들의 삶은 여전히 황폐한 성읍 속에 있을지라도, 포로로 끌려갔던 그 땅 속에 자리 잡은 이방 민족들과 혼혈된 사람들이 그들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그들을 수탈해 갈지라도 그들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고 힘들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그 시선은, 그 언약의 말씀은 흩어지지 않고 변해지지 않고 쇠하여지지 않고 그들에게 반드시 임하기 때문에 누군가도 도울 수 없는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에 하나님의 언약과 회복의 약속이 그들과 함께 있다고 오늘 스가랴서 말씀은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십니다. 그렇기에 그 언약을 기억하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 현실 속에서 그 갇혀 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변화하지 않고 아직까지 확실히 그들과 함께 있음을 오늘 스가랴 선지자는 그들에게 밝힘으로 그들이 회복할 수 있는 근거를 그들에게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도 이것입니다. 현실에 녹록지 않음에도 쓰러지지 않는 이유도 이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능력 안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회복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면, 우리와 함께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실 이 전적인 회복의 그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이 회복은 단편적이거나 일시적인 회복이 아닙니다. 유다의 북쪽 끝부터 남쪽 끝까지 그 지형 자체를 변화시키는 전적인 회복인 것입니다. 불안과 위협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임시방편으로 가지는 그러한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 모든 것이 다시 세워지는 완전한 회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위협과 어려움, 그리고 현실 가운데 놓여진 어려움 가운데서도 쓰러지고 실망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치는 대적들을 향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들의 강대함은 여호와 앞에서 무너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살과 눈과 혀는 썩어질 것입니다. 전염병과 극심한 혼란으로 그들은 멸망케 된다고 12절에서 13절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혼란케 하심으로 그들이 서로 공격하게 하시고 스스로 무너지게 할 것임을 선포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가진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그들의 가진 모든 소유가 사라질 것이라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유다에게는 완전한 회복이, 모든 의복과 금과 음이 쌓여질 것이라는 그 말씀을 오늘 14절에서 15절 말씀은 선포하고 있죠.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대적보다 조금 더 강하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과 열방의 강포조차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멈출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아무리 그들이 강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자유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역사와 모든 나라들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성도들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 이 오늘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눈앞의 고난과 혼란과 무질서와 세상의 어려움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 모든 것을 뛰어넘으시고 덮으실 하나님의 회복의 계획과 주권적인 섭리가 확실하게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회복을 소망하며 그 회복과 선하심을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움직일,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실 권위를 가진 주권자이시는 사실을 믿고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현실 속에 우리가 닥칠 어려움들이 분명히 실재하는 것처럼 그 모든 현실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계획은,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일어날 그 모든 일도 반드시 이뤄질 현실임을 우리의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가져온 기도의 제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에 있는 삶의 기도의 제목들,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 주님의 몸된 에브리데이 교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수많은 문제와 아픔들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놓여져 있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오늘 말씀을 통해 신뢰함으로 우리가 실망하고 넘어지고 그리고 또 우리의 현실 앞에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그 회복의 근거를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회복의 근거를 오늘 말씀을 통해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과 주님의 몸된 에브리데이 교회와 우리 교회에 살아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회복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확실하고 그 확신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담대함으로 이 세상의 문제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회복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